하나님 불신교를 반대하십니다. 결혼은 한 낯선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일생을 같이 하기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혼은 인생 최대의 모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처음부터 다른 인생관과 삶의 목표를 가지고 출발한다는 것은 얼마나 위험스러운 일입니까? 기독교 신앙이란 단순히 한 종교를 갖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애 방향과 목적을 새롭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결혼 문제에 대한 성경 원리는 분명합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빌리 그레함은 불신자 결혼을 가리켜 마귀의 장인, 마귀를 장인으로 모시는 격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신자가 불신자와 결혼하게 되면 수많은 마음의 고생을 뒤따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고린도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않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요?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말씀했습니다. 어떤 신자들은 결혼 후에 상대방을 회개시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면서 불신자와 결혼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배우자가 하나님이 진정 택하시는 사람이면 하나님은 그를 결혼을 전에 개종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기피하면 이는 결혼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충분한 표시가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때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무엇이 옳은가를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대한 실수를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고통이 따릅니다. 결혼 일륜지 제사라고 합니다. 결혼하면 세 가지 결합이 이루어집니다. 첫째, 육적인 연합입니다. 둘째, 정신적인 연합입니다. 셋째, 영적인 연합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결혼을 잘못하여 수기찬들이 가정이 깨어지거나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이기 때문에 자녀들 역시 그들의 교양과 훈교를 양육하기를 원할 것이다. 그러나 믿지 않는 상대방이 호의적이라도 할지라도 이 문제를 결코 교양과 훈교를 양육하기에 용이한 일이 아님을 느낄 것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자신의 자녀들은 무엇을 본받아야 할지 혼돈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이 정말 주님과 가까이 지내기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도록 자신이 자녀를 양육하기 힘쓸지라도 자녀를 믿지 않는 배우자의 중립적인 영향을 받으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녀들에게 훈육이 필요할 때마다 성경적인 훈육에 관한 자신의 견해를 동의하지 않는다면 일관성 있는 훈육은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서로 다른 잣대를 가지고 자녀를 판단할 때 자신이 자녀들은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자신이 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애쓰기 때문에 자신의 배우자와 자신 사이에 다툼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배우자는 자신을 기쁘게 하는 위에 어떤 고상한 생각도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영적인 문제. 하루 이틀 아니면 평생 당하고 살아야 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기로 약속하고 결혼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살던 분들을 소개합니다. 예수님 믿고 결혼하고 결혼했으니 이, 이혼의 위기에 처한 자매의 사정입니다. 예수 믿기로 약속하고 결혼했으나 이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혼의 위기에 처한 자매의 사정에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으로 부모님은 장로님이고 권사님이시고 삼십삼 년을 살면서 굴곡 없이 큰 시련 없이 주님으로 바르게 살아왔습니다. 작년에 몸이 많이 아픈 와중에 회사 동료 소개로 불신자인 남편 현재를 만났습니다. 남편은 지구정서로 보살핌에 몸도 좋아지고 남편이 제가 믿는 예수님을 믿, 본인도 믿어보겠다는 약속이 있어 팔조 새신자 교육을 빠짐없이 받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희 부모님 허락을 득한 후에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결혼 후 아무개 교회에서 십오 년 동안 양육자님과 일대일 교육을 빠짐없이 받았는데 교육이 끝나자마자 강팍한 사람으로 돌변했습니다. 본인은 선택적 구원에 대해 절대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착한 일만 하다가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나쁜 일만 하다가 죽기 전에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거, 이걸 못 믿겠다는 거예요. 기독교가 너무 배타적이어서 싫고 모든 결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은 내일 당장 교통사고로 내가 죽게 되면 그것도 예비해 놓은 거냐고, 자유지를 살아가고 싶고 본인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살고 싶은데 기독교 거리가 보니까 너무 맞지 않는다며 교회 나가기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교회 문제로 싸우다 결국 제가 기독교인으로 싫고 자식도 기독교인으로 만들고 싶지 않고 애 낳기 전에 지금 당장 헤어지자고 한 상태입니다. 지금 결혼한 지 십 개월이 됐습니다. 남편은 유로 누나 셋이 아들 하나 장손인데 결혼 전엔 무교라고 했지만 시댁 가보니 시댁은 불교였고 제사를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집이었습니다. 결혼 후 첫째 사람의 시대를 드린다고 시골에 따라가는데 삼십 명이 머리에 갓을 쓰고 돼지머리를 올려놓고 절을 하는데 태어나서 처음 보는 광경에 놀라 기절할 뻔했습니다. 결혼 제사 음식을 차리, 차리는 걸 도와드리지만 결혼, 절은 안 하겠다고 약속하고 결혼했는데 어머니 산소에 계속 절하라고 요구하셔서 이런 문제로 가지고 끊어지지 않습니다. 또 남편 누나 셋은 모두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 모두 별거 이혼한 상태입니다. 그런 결혼식이 얼마 전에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 사실 알고 기절할 뻔했지만 이미 결혼날을 잡았고 우리 둘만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하여 결혼을 파하진 않았습니다. 저희 집은 대대로 이혼한 사람이 없고 독실한 크리스천 집안이라 이혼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남편이 너무나 쉽게 결혼할 십 개월 만에 종교 제사 문제가 이렇게 심각한 것이라 몰랐다고 하면서 우리 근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를 행복하게 살려면 넌 기독교 독실한 기독 크리스천을 만나고 나는 전심으로 제사를 드려주는 여자를 만나야 행복한 것 같다고 헤어지자고 합니다. 종교 제사 문제 말고 부부관계도 좋았고 다른 여자가 있다거나 문제가 될 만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지금 사월 말경에 한번 헤어지자 말을 들었고 제가 쓰러지는 바람에 몇 주 서로 그림자처럼 말 안 하고 지내다가 오월 중순에 또 헤어지자는 말을 듣고 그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자고 한 상태입니다. 목사님, 처음 남편을, 남편을 만났을 때는 누가 알아? 내가 너보다 더, 더 신실해질지라고 말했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사람이 확 바뀔지 몰랐어요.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영적으로 무지했던 것입니다. 너무나 순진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무서운 얼굴을 하면서 사람 취급 안 하는 모습을 보면 인내할 수도 없고 헤어져야만 하는 건지 간통 갈피를 못 잡고 있으면 제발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이라 교회에서 피아노 반주를 하시는 여집사가 우울증과 불면증, 영적인 문제로 치유받으러 오셨습니다. 상담 환경과 모태신앙으로 아버지는 장로님이시고 어머니는 권사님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의 속으로 지금 남편을 만났습니다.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하다가 보니까 정이 들어 결혼하게 된 것입니다. 결혼 전 남편에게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겠다고 해서 부모님의 승인을 받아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결혼하고 보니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한 영적인 문제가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결혼의 시댁에 가니 시어머니가 제사란 제사는 다 지낸다는 것입니다. 제사 때가 되면 꼭 와서 제사에 동참하라고 며칠 전부터 전화를 한다는 것입니다. 직접 제사에 참여하지 않지만 제사 음식 모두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어머니가 제사상에 절하고 해서 하지 않아 상황이 험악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지극한 불교 신자라는 것입니다. 시댁에 가서 그렇게 설득을 해도 절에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교회에 다니는데 제사를 지내려고 했더니 지낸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교회를 다니기도 하는데 제사는 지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났는데 임신되지 않는 것입니다. 제사 문제가 임신이 되지 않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우울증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밤에 잠이 오지를 않아 수면제를 먹고서야 잠을 조금 잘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남편이 직장 생활을 제대로 못하여 자신이 교회 피아노 반주를 해서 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보통 예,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안수를 했습니다. 성령이 역사가 일어나니 이 여집사에게 향을 태우는 향냄새가 말도 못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절에 나가고 제사를 지낼 때 전이된 더러운 귀신들이 이 여집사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우울증, 불면증, 영적 문제, 시가에서 전이된 영들이 전이로 당하는 고통입니다. 연애하고는 이렇게 중요합니다. 모태신앙이 집사가 불신가정에 시집을 가서 제사를 지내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찾아와서 고생을 하는 것이 참으로 답답한 현실입니다. 결혼은 장난이 아닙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람이 영적으로 바뀌는 것에는 살아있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분들이 처음 남편을 사귈 때 잘못했습니다. 교회에 이런 애정로가 말씀 공부 받게 하지 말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하고 영육의 치유를 받게 했어야 됩니다. 내적 치유를 받게 했어야 돼요. 성령 세례를 받고 안수기도를 받아가지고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알게 했어야 됩니다. 영적인 상태를 토하고 기침하고 해서 벌벌 떨고 사제 오고를 해서 자기가 어떤 상태 알게 했으면 정신을 차렸을 거 아닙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해서 내면의 상태를 치유하고 자기들은 이혼의 영을 축게했어야 됩니다. 이혼을, 이론을 안다고 불신자가 갑자기 성도가 되는 것 아닙니다. 이론 공부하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성령 역사가 일어나야 자신의 상태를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체험할 수가 있어요. 살아있는 생명의 활동과 성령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서 혈통의 역사 귀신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거기서 절멸하고선 당당히 먼저 말씀과 성령으로 바로 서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영육의 건강을 회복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가 돼야 됩니다.
영적 권능을 받아 어찌하든 남편과 시어머니의 구원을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영적인 면에 바르게 알고 성령 세례받고 치유받아야 됩니다. 먼저 체험하고 남편들을 치유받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두 명의 모든 인생에 꼬여가지고 평생 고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영적인 면에 무지해서 당하는 고통입니다. 또 다른 사람입니다. 통수와의 모염의 작가 마크 트웨인은 불신자인데 실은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리고 올리비아 레인지던이라는 처녀는 신앙인이었는데 마크 트웨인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올리비아 마크 트웨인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clears throat> 지구한 것이 아니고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수 있으며 더욱 마크 트웨인을 개종시키겠다고까지 자신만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은 그들이 했습니다. 이 결혼은 처음에는 그런대로 행복해 보였습니다. 근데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고 세월이 가면 갈수록 마크 트웨인은 올리비아 신앙에 대해 적개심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올리비아가 성경책을 크게 읽을 때라면 마크 트웨인은 나는 성경 따위 안 읽어! 시끄러우니까 집어쳐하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신앙으로 맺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올리비아는 마크 트웨인 자기 신앙으로 끌어들이기는 커녕 오히려 자기의 신앙을 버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올리비아 그렇게 신앙생활을 포기한 채로 슬픔 속에서 몇 년간 더 그와 함께 보냈습니다. 마침내 마크 트웨인도 자기 아내를 위로할 양으로 여보, 기독교 신앙이 그렇게 좋으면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마지못해 허락했지만 올리비아는 다시 시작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그에게 남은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을 정도로 절망적인 상태까지 이르고자 만 겁니다. 불신자 결혼은 기독교인에 있어서는 신앙을 포기할 의미할 뿐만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사랑마저도 막 잃고 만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도하는 길에 걷지 않으려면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사람, 불신결을 하는 그 남자를 만난 사람 봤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남편가 교회를 못 나가게 가서 안 나갔는데 처음에 석 달은 안 나가면 막 계속 불안하고 두렵고 그랬는데 여섯 달 전에 의미가 무의미하다가 지금 일 년을 안 나갔는데 아무런 감각이 없대요. 한 잊어먹은 이제 불신자가 돼버린 거예요. 내가 그런, 그런 분도 만나서 대화한 적이 있어요. 전도로 가가지고. 기독교 결혼은 마치 그리스도인의 교회와 관계만큼 신성한 것입니다. 한 쌍의 젊은 남자가 결혼을 하였는데 부인은 신앙인이었고 남편은 불신자였지만 결혼 후에 남편도 예수를 믿기로 약속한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난 후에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오히려 부인이 교회에 가는 것까지도 반대하는 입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냉전이 계속되는 어느 날 집에 돌아온 남편은 밥상을 치운 채 가방 속에서 이혼 수속을 밟아올 서류를 꺼내놓고는 도장과 인주까지 준비하여 내밀면서 당신 나를 택하기 위해서 예수를 택하기 위해서 아니 예수를 택하겠다면 우리 서로 갈라지자고 말했답니다.
그녀의 부인은 이성을 잃지 않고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당신을 버릴 수가 없어. 예수님이 내게 한평생 동안 당신만을 섬기며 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내가 먼저 당신에게 이혼하자고 했을 것이고, 얼마 시간이 지난 후 남편이 등 뒤에서 와서는 하는 말이, 정말 당신이 믿는 예수가 나를 버리지 말라고 하셨소? 여보, 내가 잘못했어. 그런 예수라면 나도 다음부터 교회에 나가겠어. 이 부부는 두 분 않고 울었습니다. 그 후에 이 가정은 진실되게 신앙생활을 하며 지금껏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도 불신자였는데 우리 사모 만나가지고 예수 믿고 목사까지 됐잖아요. 근데 저는요, 우리 그 친할머니가 기독교 집안이에요. 예, 그래서 할머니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나도 순수하게 따라가지고 목사가 된 것으로 저는 암만 기도해봐도 그, 그런 경우라고 생각해요. 예수님 때문에 남편을 용서할 아내의 사랑이 남편을 녹였고, 예수님 때문에 이혼 직전에 이르렀던 가정의 행복이 찾아들었고, 예수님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그 부부의 마음이 평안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불신자와 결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노를 푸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이 올무에 빠질까 두려움이다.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 믿지 않은 자와 같이 깊이 사귀면 그들의 영향을 받아 믿음에서 떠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이에요. 귀신. 실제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취하여 크게 범죄하였고, 에스라 십 장과 느헤미야 십삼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그들이 우상문화에 끌고 들어와서 하나님께 크게 범죄를 함으로 용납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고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 했습니다. 이는 불신자와 결혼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황소와 말을 함께 묶어 마차를 끌어, 끌도록 해보세요. 말은 다리가 길고 황소는 다리가 짧습니다. 그래서 마차가 앞으로 가지 못하고 <laughs> 제자리에서 빙빙 돕니다. 말과 소는 서로 물면서 싸우기 때문에 같이 마차를 끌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과 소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마차를 끌려고 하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불신자와 결혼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미끄럼틀 위에 사람을 끌어올리기가 쉽겠는가? 아니면 밑으로 밀어내리기가 쉽겠는가? 밀어내기가 쉽죠. 끌어올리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신자는 미끄럼틀 위에서 불신자인데 상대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불신 상대는 밑으로 끌으려고 합니다. 미끄럼틀에서 쑥 끌어올리는 것보다 밑으로 내려가기 더 쉽습니다. 결혼을 위해서 교제할 때 일단 결혼만 하면 쉽게 예수 믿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여자분이 믿지 않는 남성과 결혼하여 십수년간 새벽마다 기도를 드리고 마침내 남편을 예수 믿게 하였습니다. 그동안 여자와 분이 겪었던 고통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부부가 함께 해로한다 해도 사십, 오십 년 그 기간이 사분의 일 갈등 속에서 산다고 가정해보세요. 그것은 결혼 후에 깨가 쏟아질 시기에 말과 소의 갈등처럼 집안에서 벌어진다고 가정해 보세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지금 불신자와 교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기회를 당장 끊지 말고 결혼하기 전에 그녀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걸 첫째 사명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게 해가지고 내면을 치유하게 하면 돼요. 주님의 사랑을 만들고 다녀 결혼을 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 사랑하시는 그 성궤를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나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하는 자는 깨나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 끊어지 버리시라. 말라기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거기 지금 말씀 듣는 분 중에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믿지 않는 형제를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성도님의 사랑과 헌신을 따라 할 것이 합니다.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또한 믿지 않는 형제를 따라 신앙을 저버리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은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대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않는 아내가 남편에 대하여 거룩하게 되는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으므로 너무 실망하지 말기를 바라며 형제와 그 가족들을 구원해 온 가족의 마음을 합하여 함께 뜻 가운데 기도하고 성령 세례 충만받고 은혜 충만받고 성령 인도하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고 노력하세요. 이미 저질러 놨으니까. 바다는 밥상이니까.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심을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심을 축복하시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깊어지고 뜨거워져 결혼에 대해 바로 알고 바르게 결혼할 불필요한 고난 고통 당하지 말고 이미 이미 했으면 불신자들을 고, 전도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만드는 복된 축복의 가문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